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삼 년 오월도 어느덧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어 더욱더 뜻깊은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큐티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십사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든 부모의 마음들은 자녀들에게 좋은 환경과 좋은 여건 가운데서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이루고 꿈꾸어 가기를 원할 것입니다. 부모가 아무리 그러한 좋은 마음이 있다고 한들 그럼 우리들은 자녀들에게 좋은 환경만을 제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육신의 한계를 가지고 있는 육신의 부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통하여서 그들을 구원했던 것처럼 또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의 삶 가운데서 새로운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만 위해서 새 일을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장과 자녀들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새로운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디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주님의 말씀과 또 성령님의 인도심을 통해서 주님과 동행하시고 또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당신은 실로 크고 위대하신 분임을 고백합니다. 출애굽 사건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이젠 사막과 같은 저희들의 삶에 개입하여 주셔서 구원의 길을 내주시고 사막과 같은 메마른 심령에 은혜의 강을 내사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지금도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없고 당신의 이름을 찬양할 수 없는 복음의 불모지 땅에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그곳에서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당신을 마음껏 찬양하는 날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